계백. 백제 말기의 장군. 일찍이 사로에 나가 벼슬이 달솔에 이르렀다. 당시 신라가 한강 유역을 강점함으로써 그때까지의 나제동맹이 결렬되자 백제는 고구려, 일본 등과 친교를 맺고 신라에 대항하였다. 고립 상태에 빠진 신라는 당나라와 동맹을 맺고 원병을 요청하였다. 당나라 고종은 소정방을 신구도 대총관으로 임명하여 군사와 함께 바다를 건너 신라를 돕게 하여 이른바 나당 연합군의 오만 병력이 백제를 치기 시작하였다. 이때 백제의 의자왕은 사치와 연약에 파묻혀 충신들의 훌륭한 작전 계획도 물리치고 있다가 사태가 위급해지자 계백을 장군으로 삼아 적을 막도록 하였다. 계백은 죽기를 각오한 군사 오천 명을 이끌고 출전하면서 이미 나라를 보전하기 어렵다는 것을 직감하고 살아서 적이 노비가 되면 차라리 죽음만 갖지 못하다 하여 자기의 처자를 모두 죽여 비장한 결의를 보였다. 황산벌에 이르러 새 진영을 설치하고 군사들에게 맹세하기를 옛날에 구천은 오천 명의 군사로서 오나라 칠십만 대군을 쳐부쉈으니 오늘날 마땅히 각자가 있는 힘을 다하여 최후의 결판을 내자 하고 신라의 김유신이 이끄는 오만의 군사를 맞아 네 차례나 그들을 격파하였다. 이에 신라군이 사기를 잃고 있을 즈음 신라의 장군 품일은 십육 세의 어린 아들 관창으로 하여금 나가 싸우게 하니 관창은 백제군과 싸우다가 생포되었다. 계백은 어린 나이로 용전한 관창을 가상히 여겨 살려보냈으나 관창은 재차 나와 싸우다가 또 붙잡혔다. 계백은 신라에 이같이 용감한 소년이 있으니 싸움은 이미 승부가 난 것이라 예감하였다. 그는 관창의 목을 잘라 그의 말 안장에 묶어 신라군 진영으로 돌려보냈다. 예상했던 대로 신라군은 관창의 죽음으로 사기가 올라 총공격을 감행하였고 계백은 전사하였다. 부여의 부산 서원과 중곡 서원에 배향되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